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바로 레버리지 ETF 이젠 아무나 투자 못한다. 레버리지 ETF가 요즘 핫한 것 같아요.
뭐 시끄럽죠. 사실 이게 레버리지 ETF라는 게 그 이제 이 우리 묶어 더블로가 종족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더블가.
<laughs> 그 사람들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상품인데 이게 사실 좀 막 투기 목적이잖아요, 사실은.
<laughs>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건강하게 생각을 해서 뭐 코스피가 뭐 2300 갈 거다, 뭐 코스피가 혹은 뭐 지금 2150인데 2000으로 떨어질 거다, 뭐 이런 인사이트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요 봐라, 움직이는데?
네네. 네. 네.
튈 것 같은데? 뭐 그럴 때 들어가는 게 이제 레버리지 혹은 뭐 인버스 그런 상품인 거죠.
네.
요것 때문에 좀 요즘 뭐 연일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5월 17일 뉴스에 이런 게 기사가 떴더라고요. 연합뉴스에요. 레버리지 ETF, ETN 기본 예탁금 1천만 원, 투기 수요 차단. 그래서 결국 최근에 어떤 이런 레버리지 ETF, ETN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규제에 나섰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맞아요.
예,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선 레버리지 ETF가 어떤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를 하면은 개미 투자자들은 코스피 지수에 투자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 아,
근데 그거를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그게 이제 미국 시장에서 선진 사례로 해서 한국으로 들어온 게 ETF였었고, 근데 이제 코스피 지수를 산다 그러면은 별로 그렇게 재밌지가 않잖아요.
네네. 네.
이게 뭐 사실 뭐 2000 갔다가 3000 가고 막 5000 가야지 막 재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예.
시체말로 치고받고 하는 맛은 없죠.
그렇죠. 우리는 뭐 우리 주식 투자할 때 10% 20% 버는 거 관심 없잖아요.
네. 네.
2루타, 3루타, 막 200%, 300%.
그렇죠. 200%, 300% 가야지 그게 오른 거니까. 아.
그런 이제 투자 수요들이 많아서 사실 한국에서는 이 레버리지 ETF라는 게 들어오진 않았었다가 들어온 지 사실 그렇게 얼마 되진 않았는데, 쉽게 얘기하면 그냥 어떤 특정 지수, 코스피 지수 같은 혹은 뭐 코스닥 150 지수 이런 것들의 움직임보다 변동성을 2배 더 추적하는 상품이 레버리지 ETF라고 보면 돼요.
네. 네네. 아하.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런 거죠. 코스피 200 지수가 만약에 100이었다. 근데 이게 1년이 지났더니 100이었던 지수가 200이 됐다. 그러면은 한 100% 이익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2배 레버리지 ETF를 샀다.
네네. 네.
그러면은 수익률이 2배가 아니라 4배가 되는 거죠.
네네.
그리고 하나 봐야 되는 게 이제 그 레버리지 중에 거꾸로 가는 것들도 있어요.
아.
인버스라고 얘기를 하죠.
인버스라고.
뭐 원유 인버스 뭐 이런 것들 난리 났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는 원유가 떨어질 때 수익을 보게 하는 그런 약간 파생 상품의 일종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아, 결국 그러면 금융당국에서 볼 때는 이게 어떤 그 순기능보다 어떤 그 피해가 크다라고 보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엮였었는데 원유 인버스 때문에 제일 컸어요. 사실 원유 가격이 막 100불 하던 WTI 지수가 이제 고꾸라지면서 그 레버리지, 인버스 레버리지 상품들도 있었거든요.
네. 예. 네. 예.
ETN, 뭐 ETF 이런 것들이 동전주가 돼버리고 막 이거 상장 폐지 조건에 걸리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시장에서 문제가 많다 보니까 금융당국에서는 이거를 그냥 놔둘 수는 없다 해가지고 이번 조치가 나온 거죠.
ETN. 예, 예.
그래서 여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기본 예탁금 1천만 원이 필요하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레버리지나 inverse ETF를 사기 위해서는 증권 계좌에 1,000만 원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네.
네, 뭐 1,000만 원이 없으면은 뭐 100만 원도 투자를 못 하게 되는 거예요. 레버리지 인버스 같은 경우는.
네.
그게 한 9월 정도부터 뭐 그렇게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또 하나는 사실 우리가 이제 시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봤었을 때는 이게 실효성은 있을까? 이런 question 좀 있거든요.
그렇죠. 뭐 사실 근데 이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주식시장을 뭘로 보느냐, 투기를 해야 되는 곳으로 보느냐, 뭐 진짜 막 2배, 3배 버는 걸로 볼 거냐, 아니면 정말 금융의 본질적인 목적이 우리 이제 국내에 있는 실물 경제 시장, 금융시장에 돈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거래를 독려하는 뭐 그런 차원이 이제 후자라고 보면, 전자로 보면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네. 네, 네.
아니 무슨 레버리지 ETF를 사는데 예탁금 1,000만 원을 넣으라 그래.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후자로 봤을 때는 그래 뭐 건강한 투자를 독려하는 거니까 뭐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 조치가 뭐 말도 안 되는 조치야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근데 모르겠습니다.
예.
이제 대한민국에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후자보다는 좀 전자에 많이 계셔서 여기 좀 억울한 감이 좀 없진 않겠죠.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저는 사실 이런 제재가 나올 때마다 조금 이제 저는 이제 갸우뚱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전 교육 이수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참 제가 느끼기에는 요식행위 같거든요. 우리가 뭘 이렇게 징벌적인 개념에서 뭐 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런 것들이 과연 얼마나 <laughs> 실효성이 있을까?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금융교육을 사전에 받는다는 게 정말 실효성이 있을까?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도 이건 뭐 좀 탁상공론이지 않나 싶어요. 뭐 이런 것들이 뭐 하냐면 그 우리 ELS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뭐 또 동의서를 징구를 해요.
아, 그렇죠.
이게 파생상품이니까 정부가 보기에는 위험해 보이는 거예요.
네.
위험해 보이니까 ELS에 투자하기 전에는 HTS에서 가도 ELS 투자를 하려면은 뭐 읽고 동의하였음 같은 거를 한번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렇죠. 그런 거. 예.
이게 무슨 실효성이 있느냐는 거죠.
그러니까요.
저는 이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레버리지 ETF를 거래하기 위해서 1천만 원을 기본 예탁해야 된다.
예.
요 이면에 이번 규제에 또 들어오는 게 레버리지 ETF를 투자하려면 사전 교육을 이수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레버리지 ETF를 거래를 하시려고 하면 아마 증권사 HTS에 그런 게 뜰 거예요. 막 동영상 같은 게 뜰 수도 있고, 아니면 ELS처럼 이렇게 체크박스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아, 참 이거는 저는 좀 답답한 면이긴 한데, 뭐 사실 근데 이게 선진시장에도 이렇게 하고는 있어요.
예, 예.
사실 고위험 상품 거래할 때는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있기 때문에 어쩌겠습니까?
아.
하라면 해야죠.
결국은 저는 이제 이런 느낌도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융 당국이 결국은 좀 단단하게, 예, 좀 차분하게 보고해라.
네네네.
요런 게 아닐까.
맞습니다. 네.
아, 요런 정도의 느낌. 네.
예, 그래서 뭐 꼭 하셔야 되는 상황이면 그런 것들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네.
1,000만 원이 문제니까.
네, 네.
끝으로 이 ETF를 주로 어떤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은가요? 네.
사실 이 ETF라는 게 우리가 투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은 분명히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코스피 지수 같은 변동성이 적은 지수에다가 투자할 수 있게, 그것도 우리 개미들처럼 그 소액 투자밖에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인데, 이거를 뭐 정부가 규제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안 좋게 볼 게 아니라 우리도 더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좀 건강한 투자를 할 수 있는, 뭐 이를테면은 ETF가 굉장히 분산 투자가 잘 돼 있는 주식 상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분산 투자가 키워드죠.
그렇죠.
네.
삼성전자를 사는 것보다 코스피 200과 관련된 ETF를 사면은 삼성전자보다 훨씬 적은 변동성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 말인즉슨 우리가 뭐 우상향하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지수에다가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제 건강한 분산 투자를 위한 좋은 상품이니까 ETF에 대해서 뭐 투기적인 목적으로 다가가시기보다는 뭐 레버리지 인버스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그런 것들도 뭐 내가 무조건 뭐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이렇다기보다는 처음 이제 투자를 접해본다거나 뭐 건강하게 분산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정부도 좋고 여러분도 좋은 그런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 키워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ETF의 목적은 결국 분산 투자에 있다. 네, 그렇게 오늘 끝맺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